여기 우성아파트 앞이죠?
<laughs> 예, 우성아파트 앞입니다.
네.
이 갈산동 우성아파트 앞에는 상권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한내초등학교, 초등학교까지 아이들이 우성아파트에서 걸어서 통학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앞에 보면은 이제 미니스톱이랑 뭐 세탁소, 뭐 부동산, 고깃집, 백반집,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편의시설은 다 갖춰져 있어요.
네. 네. 어.
지금 제 앞에 보이는 다가구 주택이 저희가 이제 오늘 보여드릴 다가구 주택인데요.
해피타운이요?
네, 해피타운. 일단 건물이 규모가 좀 커 보여요, 외관에서 봤을 때. 그리고 신축이라 깔끔하고 이쁘고요.
이번에 거래한 거잖아요.
네, 이번에 거래했어요.
그래서 지금 임대를 맞추고 있는데, 어, 임차인들은 어때요?
네.
차, 차량 있는 분들은 좋아하시나요?
차량 있는 분들 세대당 한 주차고 겹주차가 없어요. 주차장 보시면 겹주차 없이 다 주차가 되기 때문에 임차인분들은 좋아하세요. 그리고 차가 다 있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여기 거주하시는 분.
아,
왜냐하면 주차 공간이 항상 남았어요, 이렇게.
아, 이쪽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임차하신 분들이 있나 봐.
예. 네, 그럴, 그렇죠. 그리고 바로 앞에 또 셔틀이 지나다니잖아요. 버스 정류장 아까.
아, 아, 그리고 여기 학교도 있죠?
네, 한내초. 여기, 예, 여기 안에 분리수거장도 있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 그러면? 음,
그냥 가서 하고 오세요. 저 드론 찍고 있을게요.
그래. 아, 입구가 좀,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 네. 여기는 저기 원룸이랑 일 점 오 룸이랑 있어요?
네.
네.
먼저 원룸 보실 거예요?
네.
아니면 일 점 오로 볼 거예요, 실장님?
원룸 볼 수, 원룸 볼 수 있으면 원룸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여기 옵션이 다른 데하고 틀리게 너무 좋아요.
음. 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와. 와, 들어오시죠. 와.
여기 이천에서 볼 수 없는 원룸이에요.
이게 일 점 오 룸이에요, 원룸이에요? 이게 원룸이에요?
네, 이게 원룸이에요.
다른데 이, 이 정도면 일 점 오 룸 같은데?
네, 여기만 이거 책장 같은 걸로 여기 약간 예, 분리를 주방하고 방하고 해놨고요.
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에서 볼 수 없는 스타일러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
네.
한번 열어볼까? 와, 갖고 싶다.
왜 스타일러.
우리 집에도 없는.
<laughs> 집에 가져가고 싶다.
<laughs> 어.
우리 집에도 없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공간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짐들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네, 공간이 또 좀 마련돼 있죠.
아, 좋네요.
네.
네.
그리고 주방에, 음, 주방에도 보면 세탁기가 매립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이 좋은 것 같아요.
책상도 해주고. 와.
네. 좋네요. 주방도 딱 좋고 냉장고도 크네.
화장실도 되게 넓어요.
와.
이게 건조, 건조
나 여기는 나 이런 게 되게 마음에 든다. 수납 공간.
다른 원룸에 비해, 예.
다른 다른 원룸에 비해서 수납 공간이 엄청 많네. 음. 전자레인지 쪽이랑 밥통 놓는 공간도 따, 따로 돼 있고.
네. 옵션으로 다 돼 있습니다.
네. 화장실도 되게 넓은데요?
네.
빌라 욕실 같지 않아요? 원룸 욕실이 아니라 퀄리티가.
그리고 또 약간 색깔이 이런 약간 그레이색이라 되게 좀 세련돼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음. 이 화장실 좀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네. 한번 들어갔다 나오세요.
<laughs> 문 닫아드릴까요, 실장님?
네.
아, 발시려.
볼일 다 보셨죠? 네. 이제 나가볼까요?
네, 여기 지금 원룸입니다. 다음은 일 점 오 룸 가겠습니다.
주인 세대는 입주하셨죠?
주인 세대
네. 없어요.
일 점 오 룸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거의 미니투룸 같은데?
<laughs> 네.
여기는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 겸 주방 공간에도 있고 방에도 있고.
오,
이거
우와, 너무 좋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식탁 작은 것까지 있으니까
신혼부부들이 좋아하겠는데?
두 분이, 어, 두 분이 사셔도 뭐.
신혼부부 사는 분도 계세요.
신혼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아, 늦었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신혼일 때 요 정도 사이즈보다 조금 작은 데서 살았어요.
그리고 해피타운 또 장점이 중문이 다 중문이 있어요.
아, 여기도 역시 스타일러가 있고.
중문. 여기도 스타일러와 시스템 에어컨.
네. 오, 아, 시스템 에어컨 진짜 깔끔하다.
네.
네. 아,
원래 저희가 뭐 투룸 같은 경우에도 뭐 방에 거실에만 하나 뭐 에어컨이 있고 막 이러잖아요.
음.
근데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양쪽에 다 돼 있어서 여름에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여기는 화장실 좀 더 큰 것 같아.
그죠? 평수가 더 크니까 원룸이 기본 일곱 평인데 여긴 여덟 평으로 나오고 여기는 일 점 오 룸이 열 평으로 나오니까 다른 원룸의 일 점 오 룸에 비해 크죠?
음. 음. 음.
거실 공간보다 다르지 않아요? 크기가?
그러니까.
그쵸? 여기서 살아도 여기서, 여기도 방으로 써도 되고.
아, 여기 내가 계약할까?
가자, 사장님.
심심할 때 가야지.
그러니까.
여기다 게임방 만들어.
다 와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예, 갑시다.
네.
갑시다.
네.
다 보셨죠?
네.
들어갈게요.
네.
이 엘리베이터 예전에 원룸 할 때는 엘리베이터 보기 어려웠는데 엘리베이터도 되게 고급스럽다.
고급스럽죠.
어. 이거 예, 예, 예.
그 빌라 같다니까 빌라 그 분양하는.
네. 그래서 나오자마자 금방 팔렸잖아요.
이방사.